마녀 카미의 신통방통 강아지 소동. 글 표영민, 그림 유명금. 여기는 예쁜 숲이야. 그러나 사실은 무시무시한 숲이지. 바로 마녀가 살고 있는 마을이거든. 그런데 마녀가 어디에 있냐고? 곧 밤이 오니까 기다려봐. 이제 보이지? 잠에서 깬 마녀들이 집 밖으로 나왔어. 착한 마녀 카미를 소개할게. 착한 마녀라고 해서 사람과 친한 건 아니야. 조금 상냥할 뿐 다른 마녀와 똑같은 밤을 보내지. 카미의 하루는 이래. 뱀 비늘, 두꺼비침, 쥐꼬리를 넣은 마법 수프를 정성껏 끓이다가 빗자루를 타고 사람들이 사는 마을에 가서 아이들을 놀래주고 비명에 맞춰 춤추고 집으로 돌아와 딸기잼 듬뿍 바른 샌드위치 한 입 가득 먹고 고양이와 뒹굴다가 잠이 들지. 하루하루가 즐거운 카미에게도 한 가지 고민이 있어. 감기가 찰싹 달라붙어서 낫질 않는 거야. 빗자루를 조금만 타도 물이 질질 살금살금 다가가다가 에취! 재채기 때문에 금방 들켜버리는 거야. 더 놀라운 건 모든 마녀가 시름시름 아프다는 거야. 옆집 마녀 조지아는 얼굴과 몸에 뾰루지가 가득하고 옆집 마녀 헬렛은 눈이 빨개지고 뒷집 마녀 제시는 어지러워 자주 픽픽 쓰러져. 어느 날 마녀들이 한자리에 모였어. 정말 이상해. 마법 수프를 아무리 먹어도 낫질 않잖아. 대장 마녀가 마법 지팡이로 등을 긁으며 말했어. 이건 사람들의 짓이 분명해. 우릴 싫어하니까. 맞아. 원래 감기, 눈병, 피부병은 사람들의 병이잖아. 그럼 사람들이 사는 마을에 가서 제일 유명한 의사를 데려오자. 에취! 카미가 말했어. 좋아, 네가 데려와. 모든 마녀가 고개를 끄덕였지.